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네시스 DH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좋고요. 가격까지 정말 전국 최저가에 잘 나와져 있습니다. 차량 상태도 훌륭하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DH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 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면요. 천오십만 원, 정말 훌륭한 가격에 잘 나와져 있으니까 끝까지 꼭 보시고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관리 상태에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타이어 십팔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이쪽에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지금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 대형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정말 훌륭하지만 붓터치 이렇게 조금씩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한 두 군데 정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짧은 주행거리에 답게 너무 좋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조그 다이얼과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부드러운 시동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팔만 사천칠백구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왼편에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로 씨디 넣는 공간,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드라이빙 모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제가 시운전 및 다 꼼꼼하게 체크한 다음에 찍은 차량이고요. 정말 가성비 너무 훌륭하고 가격까지 너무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일단 전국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